이제 브랜드 아이덴티티라는 시스템에 이제 접근을 할 때 확장 아이덴티티를 이제 크게 보고 그 내부에 이제 핵심 아이덴티티가 있는데.
어. 어, 뭐야? 어? 그 교수님 <laughs> 고춧가루 꼈네. <laughs> 아유, 양치 좀 하고 하시지. 몇 시야? 오! 오! 오, 큰일 났다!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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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아, 아, 씨. 아, 빨리 좀 받아라, 진짜. 아, 씨. 아, 뭐, 뭐, 이렇게 대기자 수가 많아. 아, 왜 이렇게 연결이 안 되는 거야. 아, 씨. 어? 어, 국건아, 왜?
야, 어디다 그렇게 통화 중인 거야? 약속 시간 다 됐는데 어디야?
아니, 이번에 입영일자 연기하는 것 때문에 지금 병무 민원 상담소 연결 중인데, 아, 상담자가 너무 많은지 연결이 안 돼. 아, 지금 시간 없는데 완전 망했어, 지금.
아이, 미리미리 해야지. 야, 빨리 해봐, 빨리 쳐와.
아, 끊어봐, 일단. 아, 진짜. 아, 미치겠네. 어, 오십구 분! 오십구 분! 으이씨. 아, 제발, 제발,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제발. 아이씨, 끝났어! 끝났어, 씨! 아이씨! 아이씨! 아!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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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어. 오, 오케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오, 됐다, 됐다. Yes!
네, 안녕하세요.
Yes! Yes!
병무청입니다.
예, 병무청 앱, 예, 앱이 있어요. 예. 앱 들어가서 접속해서, 예. 뭐라고요? 아, 위쪽 돋보기, 어, 돋보기에서 민원 서비스요? 예. 민원 서비스 들어가서 현역 상근, 어, 현역 상근 거기 들어가서 그 다음에 또, 또 있어요? 예. 아, 거기서 입영일자 연기원 신청, 거, 아, 거기 있구나. 아, 아, 그거 누르면 된다고요? 어, 예, 예. 아, 예, 예, 일단 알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빨리, 빨리. 까먹기 전에 빨리. 병무청 앱 들어가서 민원, 민원 서비스, 민원 서비스, 민원 서비스. 어디야? 민원 서비스. 그다음에 뭐였지? 아씨, 뭐 이렇게 복잡해. 아, 진짜. 아씨. 아씨. 다시 전화해야 되겠다.
아씨, 또 대기 타래. 아이씨. 아, 진짜, 씨. 아이씨. 그냥 군대 갈게. 그냥 군대 가자. 아, 그게 편하겠다. 아, 안 해, 안 해. 연기 안 해. 아씨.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병무청 인공지능 챗봇 서비스 아라입니다. 그동안 궁금한 것은 많은데 병무 민원 상담 전화하면 대기자도 많고 여섯 시 이후엔 더 이상 전화 연결이 어려워 불편함이 많으셨죠? 이젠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언제 어디서든 저 아라를 이용하세요. 병역 판정 검사부터 동원훈련까지 병무행정 모든 분야를 상담해드립니다. 그간 민원 상담은 전화로, 민원 신청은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따로 접수해야 하는 점 많이 불편하셨죠? 이제 정부기관 최초로 적용된 블록체인 본인 인증만 하면 스물아홉 종의 민원을 복잡한 민원 서식 작성 없이 챗봇과 상담하면서 바로 접수 가능합니다. 저 챗봇 아라는 병무청 홈페이지나 병무청 앱, 카카오톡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저는 학업 일정, 전공, 자격증 등을 고려하여 최적의 입영일 등을 제안해 줄 수 있는 병역 의무자 개인별 상담 서비스와 같이 더 발전해 나갈 예정이니 앞으로 많이 이용해 주세요. 음. 어? 아, 진짜로? 아, 너 아직도 몰랐구나. 나 벌써 미뤘잖아. 어. 아이고, 야. 일단은 병무청 앱을 깔아. 어. 깔아봐. 그렇지. 거기서, 거기 돋보기 보이냐? 어. 어, 거기 돋보기에서 민원 서비스. 안 보여? 어, 너 그냥 군대 가라. 안 되겠다, 야. 에이.